안녕하세요. 오늘은 항암제의 한계와 암 예방을 위한 아침 식단에 대해 알아볼게요. 암세포가 자라는 환경을 바꾸는 식사법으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삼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항암제는 암세포를 완전히 제거하지 못해요. 세포독성 항암제는 증식을 억제하며 예를 들어 오 센티미터 암 조직을 삼 센티미터로 줄일 수 있지만 일 센티미터로는 못 만들죠. 효과는 육에서 팔 개월 지속되며 이후 암세포가 다시 자랄 수 있어요. 일, 이 기 환자는 수술 후 항암방사 요법으로 잔존 세포를 관리하지만 삼, 사 기 환자는 요법에만 의존합니다. 사기암 생존율이 장기적으로 오르지 않는 이유도 항암제가 증식을 백 퍼센트 막지 못하기 때문이에요. 암세포는 네 가지 환경에서 잘 자랍니다. 산성, 염증, 저산소, 저체온 환경. 이 환경을 바꾸는 게 암 예방의 핵심이에요. 연구에 따르면 식단 조절로 암 위험을 최소 오십칠 퍼센트 줄일 수 있다고 해요. 특히 아침 식사가 중요합니다. 아침은 독소 배출과 해독의 최적 시간이에요. 위와 장이 비어 있어 영양 흡수가 잘 되죠. 암 예방 아침 식단은 단백질, 식이섬유, 과일, 야채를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. 그럼 아침 공복에 섭취하기에 좋은 식품들과 위생 관련 유의사항 대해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삶은 달걀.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. 하루 두 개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고구마와 단호박. 이눌린 성분을 함유하여 항암 효과에 좋습니다. 쪄서 섭취할 경우 영양 흡수율이 높아집니다. 세 번째, 사과. 항암과 항염 작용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풍부합니다. 깨끗이 세척 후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, 찐 채소. 브로콜리, 양배추, 당근, 토마토, 비트, 파프리카, 아스파라거스는 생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쪄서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 흡수율이 향상됩니다. 갈아서 주스 형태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특히 양배추는 비타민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항암 및 위 건강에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미역국과 해조류. 요오드 성분을 함유하여 체내 독소 배출 및 해독에 도움을 주며 중금속 배출에도 효과적입니다. 여섯 번째, 베리류. 블루베리, 산딸기, 딸기 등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하며 일부 연구에서는 종양세포 사멸 유도까지 해준다고 합니다.
일곱 번째, 두유와 동치미. 장 운동을 활성화하여 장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식단도 중요하지만 음식을 위생적으로 잘 관리하는 것도 완전 중요합니다. 암 환자의 경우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으므로 식품 위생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. 육류, 생선, 해산물은 완전히 익혀서 섭취해야 합니다. 굴, 조개와 같은 어패류는 되도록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된장, 고추장, 청국장 등 발효식품은 가열하여 섭취하는 것이 안전하며 젓갈이나 게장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물은 반드시 끓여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과일과 채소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세척한 후 섭취해야 합니다. 상하기 쉬운 음식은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고 남은 음식은 삼, 사일 이내에 섭취하며 곰팡이 피거나 냄새 이상하면 즉시 폐기해야 합니다. 항암제만으로는 암을 완전히 막을 수 없어요. 아침 식단으로 몸 환경을 바꾸는 게 중요하죠. 달걀, 고구마, 사과, 야채로 시작하고 미역국과 죽염으로 해독과 미네랄을 보충하세요. 꾸준히 실천하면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더 많은 건강 팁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지금까지 이 영상은 정보 제공용입니다. 자세한 건강 문제는 전문 의사와 상담하세요. 감사합니다.